비치비치다비치.
아, 두 분 휴대폰에 서로를 뭐라고 저장해 놓으셨나요? 웃는 거 보니까 뭐가 있는데.
아, 아니요. 저는 저 되게 노멀하게 해놨는데.
뭐라고?
뭘 노멀해 네가. <laughs>
아, 뭔데?
뭘 노말해 네가.
아, 뭔데? 알고 있네 뭔지.
네, 아니 저 늦바라고 해놨더라고요.
예?
늦바.
늦바?
제가 술을 네, 좀 늦게 배웠어요.
늦바람? 아, 술 배운 지 얼마 안 됐대요.
그랬더니 늦바람 났다고.
그래서 제가 언니 하도 늦바람 나가지고.
저는 우지 어버 이렇게 해놨어요.
우지여버?
우지 아빠.
그게 뭐예요?
이게 민경이가 예전에 네, 남자친구가 있을 때
우리 여보 이건데.
예.
제 옆에서 통화를 하는데 어찌 아빠
아, 애교 덩어리구나.
아, 뭐, 아빠 막 이래가지고 제가
어찌 아빠 나 빠.
무슨 외계어냐고 하다가 이제 그걸 놀리려고 이제 우지 어버 이렇게 해놨죠.
왜 그딴 식으로 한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 남자친구가 웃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게 막 귀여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너 뭐하냐 이러면서
아, 웃겨주려고.
아니 근데 그게 아 뭐하냐 그러면서 웃는 게 귀여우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웃으니까.
꼴보기 싫으면 야 뭐하는 거야?
그럼요.
아니 근데 원래 그래 애교가 있는 게 아니라 단순히 웃겨주려고 애교가 있죠?
있죠.
있으니까
그죠 그죠 그죠.
네.
그렇게 해야지.
남자 자기 남자.
있죠.
그러면 혜리 씨는 본인 남자가 생기면 애교가 어때요?
저도 있는 편이에요.
어때요?
오.
네, 애교 있어요.
꼴보기 싫은 건 없었어요 보면?
<laughs>
아니 그래서 제가 그렇게 통화하고 막 오빠 막 이렇게 통화하고 이러면은 언니가 옆에서 막 야, 너 뭐라 그러는 거야 막 이러면서 화를 내더니 자기가 남자친구 생기면 막
예. 예.
멍멍이야?
별의별 소리를 다 내면서 막.
뭐.
야, 그 둘이 동시에 생기면 차 안에서 난리 아니겠다. 여기서 그러면 청취자분들께 그 남자친구가 청취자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애교로 한번 가겠습니다. 예.
정말 고마워요.
강민경 씨 한번 예.
저도 고마워요.
둘이 진짜 미쳤군요.